삼천리그룹 뉴스 시작합니다. 2024년 삼천리그룹 사내기자단 첫 정기회의가 2월 15일 진행되었습니다. 사내기자단은 삼천리그룹 각 사업장에서 일어나는 다양한 기업 활동의 데이터를 확보하고 PR팀과 교류하여 대내 소통 활성화, 대외 홍보에 기여하는 그룹 내 커뮤니케이터인데요. 올해는 총 19명이 그룹 사내기자로 선정되었습니다. 특히 이날은 첫 만남인 만큼 간단한 자기소개와 함께 앞으로의 활동 포부를 밝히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활동에 대한 열정으로 가득한 사내기자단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그룹 유튜브, 온라인 사보의 발전 방향에 대하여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서 토의하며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공유하기도 했습니다. 올해 그룹을 위해 사내기자단이 펼칠 다양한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재단법인 천만장학회가 21일 제38기 장학증서 수여식을 개최했습니다. 천만장학회는 1987년 고 이천득님과 이만득 현 삼천리그룹 회장 두 형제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책임질 젊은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사재를 출연해 설립한 장학재단인데요. 설립 이래 지금까지 한 차례도 빠짐없이 어려운 환경에서도 학업에 대한 의지를 놓치지 않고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는 인재를 후원해왔으며 올해까지 누적 장학생 수는 총 2,900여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장학생이 장학회로부터 받은 도움을 더 큰 사랑으로 나누어줄 수 있도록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에도 적극 참여하고 있는 천만장학회. 앞으로도 천만장학회는 대한민국 청년 인재의 꿈과 희망을 응원하며 든든한 후원자로서 폭넓은 장학사업을 전개해 국가 미래인재 육성에 이바지할 예정입니다. 2월 23일 삼천리 광명 열병합사업단 소속 설비기술팀 직원 3명이 경기도 광명소방서가 주관한 마음더하기 심폐소생술 경연대회에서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심정지 환자의 소생률 향상과 생명존중 안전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되었다고 하는데요. 군부대 4개 팀, 일반인 8개 팀으로 총 12개 팀이 참가한 대회에서 삼천리 광명 열병합사업단 직원들은 일행일생이라는 팀명으로 참가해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삼천리는 업무뿐만 아니라 생활 속 안전과 건강을 위해 꾸준히 심폐소생술 교육을 펼쳐왔는데요. 이러한 삼천리의 노력에 구성원들의 열정까지 더해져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광명 열병합 사업단은 심폐소생술의 중요성을 알리고 근로 현장 속 안전을 위해 더욱 노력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다시 한번 직원분들의 수상을 축하드리며 안전하고 즐거운 일터 만들기에 앞장설 광명 열병합 사업단에도 응원의 메시지를 보냅니다. 삼천리가 한국능률협회 컨설팅에서 주관하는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기업 도시가스 부문의 21년 연속 1위 기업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삼천리는 조사가 시작된 2004년 이후 올해까지 매년 도시가스 부문 1위를 놓치지 않고 있는데요. 특히 혁신가치, 주주가치, 고객가치, 사회가치 등 기업 전체 가치 영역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조사 모델 가운데 진정한 고객 만족을 위한 노력, 다양한 사회공헌을 통한 나눔 상생 경영 실현 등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안전을 최우선의 가치로 여기며 고객에게 깨끗하고 안전한 도시가스를 공급하고 있는 삼천리. 앞으로도 삼천리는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며 사랑받는 기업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삼천리 고객센터 협의회가 지난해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 3개월간 에너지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가스호스와 퓨즈콕을 무상 설치 지원했습니다. 삼천리 고객센터 협의회는 삼천리가 도시가스를 공급하는 경기도와 인천광역시 일대에서 에너지 취약계층 900여 세대를 발굴하고 약 5천만 원 규모의 가스호스와 퓨즈콕 설치를 지원하며 더욱 안전한 도시가스 사용환경 조성에 이바지했습니다. 한편 삼천리 고객센터 협의회는 지난 2021년부터 모든 회원사가 에너지 취약계층을 돕는 사회공헌 활동에 적극 동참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사회의 어려운 이웃을 위해 노력할 삼천리 고객센터 협의회의 행보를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삼천리그룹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